완도 불목산장님의 인생 추억 오사팔이 늘 그냥 저희가 드디어 이제 구일구를 설치했으니까 이거 먼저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.
네. 오사팔이요. 네, 여러 번 신청을 하셨는데 오, 사, 오, 사,
예. 팔이이.
오, 사, 팔, 둘, 둘.
예.
네.
완도에 가시면 불목산장이 있고요. 거기 또
나 이 킬로 가면 남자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한번, 예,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매우 신나는 곡이네요.
예, 예.
<laughs> 네.
아주 분위기 있게 가려고 그러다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